네, 오늘 거래된 주요 농산물 경매 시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반입 물량입니다. 과일 2,274톤, 과일 과채 640톤, 일반 채소 4,950톤 반입됐습니다. 총 7,865톤 들어왔고요. 어제 들어왔던 물량보다는 1,938톤 더 적게 들어왔습니다. 무는 722.5톤 반입됐습니다. 어제 884.4톤을 기록했었고요. 어제보다 물량은 한 162톤 정도 줄었습니다. 무 20kg 상품 기준 평균가 19,863원, 최고가는 21,300원, 최저가는 18,400원을 기록했고요. 전일 19,014원이었는데요. 오늘 시세가 조금 더 올랐네요. 등락가 비교해보면 849원 더 오른 평균가가 되겠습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보도록 하죠. 1월 8일 가격 가장 높았네요. 24,200원을 기록했고요. 그 이후에 소폭 하락세를 나타냈다가 11일, 12일 때 소폭 다시 오르는 모습을 나타내긴 했었지만 13일 기점으로 다시 떨어졌고요. 어제 같은 경우 20,900원, 오늘 소폭 다시 오르긴 했습니다. 오늘 가격 21,300원에 거래됐습니다. 네, 지난해 30일과 올해 30일 평균가 비교해 보도록 하죠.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 실선이 올해 그래프입니다. 지난해 이맘때 가장 높았던 가격이 8,000원대였는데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올해 가격 계속해서 높습니다. 이 기간 중 올해 가장 높았던 가격 1월 3일 32,353원이었고요. 보시다시피 이 시세 계속해서 지난해보다 높은 시세고 그 이후에 올해 계속해서 하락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오늘도 역시나 가격은 올해가 더 높습니다. 네, 상추도 보겠습니다. 63.16톤 들어왔습니다. 어제 74톤 정도 반입이 됐었네요. 어제보다 물량은 11톤 정도 줄었습니다. 적상추 4kg 상품 기준 평균가 35,906원, 최고가는 37,600원, 최저가는 34,500원에 낙찰됐고요. 어제 35,903원, 시세 차이 크지는 않지만 어제보다 오늘이 조금 더 올랐습니다. 3원 더 올랐네요. 오늘 평균가 35,906원이 되겠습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을 보면 전반적으로 10일부터 오늘까지는 계속해서 좀 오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1월 10일 가격이 25,900원이었고요. 그 이후에 보시다시피 계단처럼 점점 오르고 있죠. 오늘 가격 더 올라주면서 37,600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네, 전년도와 비교해보죠. 적상추 평균가 같은 경우 지금 올해와 비교했을 때 역시나 올해 가격이 더 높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12월 21일 기점으로 올해 가격 계속해서 상승 흐름 나타내고 있었고요. 1월 7일 때 좀 주춤하긴 했지만 그 이후부터 다시금 좀 상승하는 흐름 나타내면서 지난해와 간격을 더 벌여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다음 품목 오이입니다. 103.4톤 들어왔네요. 어제는 223.6톤을 기록했었고요. 어제보다 물량은 120.2톤 더 감소했습니다. 취청오이 50개 상품 기준 평균가 52,974원, 최고가는 55,500원, 최저가는 51,500원이 되겠습니다. 어제 53,117원이었죠. 그런데 오늘 시세 떨어지면서 52,000원대로 하락 흐름 나타냈습니다. 등락가 비교해보면 143원 떨어졌고요. 오늘 가격 52,974원입니다. 자, 취청오이 50개 상품 기준이고요. 최근 일주일 동안의 상황 보면 지금 최고가 기준으로 전반적으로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1월 8일 41,000원이었고요. 보시다시피 그래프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고 특히나 12일 기점으로 더 많이 올라줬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5만 원 이상 55,500원에 거래됐습니다. 네, 전년도와 또 비교를 해봐야겠죠. 평균가입니다. 지금 점선과 실선을 비교했을 때 지금 12월 16일부터 12월 30일 전까지만 해도 지난해 시세가 더 높았습니다. 그런데 1월 접어들면서 간격이 확 줄어들었고요. 그러다가 1월 3일 기점으로 올해 시세 계속해서 좀 상승 흐름 타고 지난해 같은 경우는 약간의 하락세를 나타내면서 오늘 같은 경우 상황이 또 뒤바뀌어 있습니다. 오늘 52,974원, 지난해보다 시세 차이가 좀 크게 나고 있고요. 올해 시세가 더 높습니다. 네, 계속해서 살펴볼 품목 달래입니다. 8.1톤 정도 들어왔네요. 어제는 9톤 정도 반입이 됐었고 지금 물량 차이는 한 1톤 정도 나는 상황입니다. 달래 8kg 상품 기준 평균가 78,032원입니다. 최고가 81,000원, 최저가는 76,000원이고요. 오늘 78,032원, 어제보다 가격은 떨어졌습니다. 어제는 8만 원대 시세였는데요. 지금 오늘 가격 2,200원 더 떨어지면서 78,032원이 되겠습니다. 자, 산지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산시가 최고가와 평균가 모두 높은 가격을 기록했습니다. 최고가는 81,000원이고요. 평균가는 68,379원에 낙찰됐습니다. 네, 계속해서 고추 시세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반입 물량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네, 생고추 107.6톤 들어왔습니다. 어제 들어온 물량 131.8톤이었고요. 어제보다 물량 차이 좀 있죠. 24.26톤 더 적게 반입이 됐습니다. 오이맛고추 10kg 상품 기준 평균가 76,229원입니다. 최고가는 8만 원, 최저가는 74,000원이고요. 오늘 시세가 76,000원, 어제와 비교했을 때 상당히 올랐습니다. 어제가 63,000원대였는데요. 지금 보시면 12,489원, 오늘이 더 오른 평균가가 되겠습니다. 오이맛고추 최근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계속해서 좀 오르고 있네요. 시세 상승 흐름이고요. 1월 8일 4만 원, 그리고 그 이후부터 계속해서 올라줬고 또 10일 기점으로 더 많이 올라주면서 오늘 가격 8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네, 오이맛고추 10kg 상품 기준입니다. 지난해 평균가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 실선이 올해 그래프인데요. 지난해 이맘때도 계속해서 좀 상승 흐름이 있었고요. 올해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오르는 시세인데 지금 좀 차이가 있다면 올해 시세는 좀 변동폭이 큰 상황입니다. 그래도 지난해보다는 계속해서 시세 높게 형성이 되고 있고요. 좀 간격이 넓었던 때는 12월 31일 그리고 1월 14일 오늘이 좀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 좀 간격이 큰 상황입니다. 오늘 가격 76,229원이고요. 역시나 지난해보다 시세 계속해서 높습니다. 네, 산지별로 보도록 하죠. 창녕군 83,000원으로 최고가 중에서 가장 높은 가격 기록했습니다. 자, 평균가는 경남 고성군이 가장 높네요. 69,593원에 거래됐습니다. 네, 계속해서 가락동 농산물 시장 연결해서 경매 현장 분위기도 들어보겠습니다.
네, 가락동 농산물 도매시장에 나와 있는 팜캐스터 이경화입니다. 자, 이번 주를 시작으로 설 명절 전까지 전국에서 가장 바쁜 곳 하면은 제가 나와 있는 이곳 가락동 농산물 도매시장이 아닐까 싶은데요. 청과를 거쳐서 이렇게 쭉 걸어오는데 지금 이미 벌써 청과에는요 과일들로 가득 들어차 있고요. 채소 역시도 평소보다 꽤 많은 물량이 반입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가락동에서 첫 소식으로 준비한 소식은요, 그 아삭한 식감에 정말 맛이 좋은 오이맛고추 소식을 준비를 했는데요. 오이맛고추 역시 명절 제사상에 올리는 채소는 아니지만은 덩달아서 소비가 또 늘어나는 시기라고 합니다. 우리 오이맛고추 경매 흐름은 어떻게 펼쳐졌을까요? 배석환 경매사님 바로 모셔볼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이쁘게 소개해 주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오이맛고추 경매하고 있는 배석환입니다.
네, 경매사님.
네.
와, 방송 딱 들어가면 이젠 배우의 목소리가 갑자기 달라지시네요. 아까랑 톤이 달라졌어요.
아닙니다. 원래 목소리 톤이 이렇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예.
경매하실 때도 이렇게 좀 그윽하게 저음을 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명절이 정말 빨라요, 올해는요.
네.
네, 뭐 설 이제 다가오면서 가장 가락동은 지금 분주한 모습을 저희가 이제 눈으로 확인하고 있는데요. 경매사님 역시도 이번 주 시작과 더불어서 굉장히 좀 어떻게 바빠지셨나요?
네, 아무래도 명절 특수 상황이 있기 때문에요. 뭐 채소가 명절을 그렇게 타는 품목은 아니지만 그래서 덩달아 저희도 뭐 마음도 그렇고 과일 매장이 바쁘다 보니까 같이 조금 바쁜 거를 체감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마음과 함께 또 이제 몸도 좀 바빠지는 시기가 또 이번 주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자, 오이맛고추 상에 올리지는 않지만요. 뭐 같이 그래도 소비가 좀 명절 따라서 좀 오른다고 하는데 좋아진다고 하는데요. 경매 분위기는 좀 어때요?
네, 뭐 전주 대비해서 물량이 워낙 적어서요. 경매 분위기는 그래도 좀 좋은 편이었습니다. 예.
네, 경매는 좀 원활하게 펼쳐졌을까요?
네네. 네.
네. 자, 경매 흐름이 좋다고 하는데 먼저 좀 살짝 짚어주셨어요. 양이 좀 많이 부족하게 좀 들어온 상황 같은데요. 지난주 대비 오늘 오이맛고추 반입 양부터 좀 꼭 짚어주세요, 경매사님. 네.
네, 전주에 고추 전체적으로 155톤이 시장에 반입됐고요. 금일 같은 경우는 108톤이 반입돼서 물량은 굉장히 많이 줄은 걸로 파악이 됐습니다.
와, 많이 차이가 나요.
네네.
네, 오늘 정확히 108톤이 지금 반입된 상황입니다.
8톤 들어왔습니다.
자, 오이맛 고추 꽤 많이 좀 물량이 줄어들면서요. 지금 또 우리가 살짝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게 또 시세잖아요. 근데 평년 기준으로 봤을 때 어때요? 작년에도 지금 오이맛 고추 양이 한 이 정도로 들어왔어요?
아니죠. 작년 이맘때는 이것보다 양은 좀 있었던 편이고요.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은 이맘때 양이 좀 적었던 걸로 파악은 됐습니다.
네, 오히려 작년보다도 더 부족한 양이 지금 반입된 상황이고요. 시세를 좀 확인해 볼게요. 오늘 경락가 얼마에 거래된 상황일까요?
저희 오늘 오이맛 고추가 보통 7만 원대 많이 거래됐습니다.
7만 원이요?
네네.
이게 지금 무게가 한 몇 킬로죠, 이게?
10kg짜리입니다. 10kg짜리고 전주 대비해서는 전주는 3만 원대 후반에서 4만 원대 초반 시세가 형성된 거에 비하면 굉장히 많이 오른 시세입니다.
예. 와, 오이맛 고추가요. 3, 4만 원 경락가, 뭐 지난주 이제 시세이죠. 근데 지금 이번 주 들어서면서 특히 오늘 시세가 7만 원 형성했습니다. 꽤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오이맛 고추에 있어도 굉장히 좀 고단가로 이야기할 수 있는데, 경매사님. 지금 어때요? 이 정도 시세가 7만 원 형성된 이 가격이 한 어느 정도 수준이에요? 오이맛 고추에 있어서는요.
굉장히 높은 시세입니다. 왜냐하면 물량이 그만큼 나오지 않기 때문에 농가 소득 측면에서는 그렇게 도움이 되진 않겠지만은 물량이 없기 때문에 단가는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그러면 양이 지금 현저히 지금 이제 부족한 상황으로 인해서 이제 시세가 좀 고단가인데 어떤가요? 좀 시세가 한 어느 정도만 좀 유지돼도 오이맛 고추는 좀 한 4만 원대만 유지돼도 좋은 상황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4만 원대만 유지돼도 농가에서 뭐 큰 불평불만 없이 그래도 농사를 할 수 있는 그 정도 단가라고 보여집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매운 걸 잘 먹진 못하기 때문에 사실 오이맛 고추가 이런 좀 아삭한 식감으로 또 많이 찾고 또 비타민 많이 들어있잖아요.
네네.
근데 이번 주는 제가 좀 손이 가기가 선뜻 좀 버거워지는 가격대입니다. 7만 원 형성을 했는데 산지에서는요 시세 좀 높게 나왔다고 좋아할 만한 상황은 아니라고 합니다. 왜냐? 너무 양이 지금 적어요.
물량이, 예. 양이.
너무 양이 적기 때문에 자, 전반적으로 좀 고단가에 맞춰서 품질은 좀 좋은 상황일까요? 오이맛 고추 좀 보여주세요. 네. 야, 지금 어때요? 전반적인 좀 들어오는 품질은요? 예.
지금 전반적으로 품질이 이제 새 물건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길게 뻗고 부드러운 오이맛 고추의 비중이 적고요. 좀 짧고 고가진 것들이 좀 많이 보이는 추세입니다.
네. 지금 현재 그럼 가장 이제 문제되는 부분이 사실 고단가에서 품질이 좀 좋았으면 하는 바람도 있는데 품질은 썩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네네.
네. 일단 길이가 이거보다 훨씬 더 좀 길어져야 되는 상황인 거죠.
이제 개중에 제가 좋은 걸 가져왔는데 이 정도 길이에 좀 과육이 부드러운 것들을 좀 선호도가 높습니다.
네.
뻣뻣하면 아무래도 좀 매운맛이 나고 그렇기 때문에 오이맛 고추는 길이는 요 정도 되고 그다음에 이제 만졌을 때 부드러움이 느껴지는 정도가 경도가 좋은 오이맛 고추입니다.
아, 근데 지금 이렇게 봐도 이렇게 좀 억세지 않고 굉장히 좀 연해요.
네네.
예, 잠깐 들고 있어주시면은 제가 가까이요. 예. 이거를 아, 이 정도 괜찮은 거 너무 부드러운데요?
네네, 네네. 이렇게 생식하는 거는 이렇게 부드러운 게 소비자가 드시기에 좋습니다.
예.
네네.
네. 그래서 오래 전에 이제 오이맛고추가 약간 좀 이렇게 경도 부분이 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오히려 좀 이렇게 연한 게 더 지금 제시세를 받는 상황이고요. 지금 현재는요, 이제 가장 좀 길이가 좀 짧은 오이맛고추가 지금 가락동 많이 들어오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네.
산지 상황은 좀 어떤 분위기일까요? 지금 현재는요?
네, 아무래도 계속된 그 미세먼지나 또 이제 비, 저번 주에 또 3일 연속 비가 왔던 여파들로 인해서 일조량이 좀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꽃이 낙화 비율이 높아서 산지 대기 물량도 좀 많지 않은 걸로 그렇게 파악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직까지 한동안 좀 양이 좀 늘어날 기미는 좀 보이지 않는 상황이네요.
네네.
네, 지금 뭐 양이 워낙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중도매인들의 좀 구매력 그래도 좀 원활하게 흐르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어때요?
일단 기본 양이 워낙 적기 때문에 구매력이라기보단 사실 이게 시판용이나 가정에서 판매하는 용도의 가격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제 중도매인이 가지고 있는 납품 물량이나 이런 것들은 물량을 확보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단가가 높아지는 거지 사실 소비자가 사 먹기에는 굉장히 고단가라 부담스러운 가격입니다.
우리 경매사님이 뭐 이렇게 느끼기에도 좀 현 시세가 사실 오늘 이제 경락가 7만 원을 형성을 했어요. 그러니까 요 시세가 좀 이제 부담스럽다라고 먼저 좀 짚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만큼 뭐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에요. 워낙 지금 반입 물량이 좀 부족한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날씨 영향인 거죠.
네네, 맞습니다. 네네. 아무래도 일조량이 이제 이 열매 채소들은 일조량이 굉장히 큰 폭을 차지하는데 햇빛을 많이 확보를 못한 상황에서 이 작물들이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좀 이렇게 쭉 인터뷰를 해보다 보면요. 오이맛 고추뿐만이 아니라 사실 이제 지난주에서 좀 비가 계속 이어졌잖아요.
네네.
그래서 비로 인해서 전반적으로 일조량이 부족해지면서 오이맛 고추 포함해 모든 채소들이 생육 지금 환경이 좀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예, 뭐 오이도 그렇고요. 좀 잘 못 자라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도 이번 주 이제 비 소식이 없기 때문에 뭐 다음 주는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뭐 양은 고단가지만 사실 그러니까 시세는 고단가인데 양이 너무 부족하잖아요.
네네.
예, 요 시점에서 우리가 좀 어떤 부분을 강조해드리면은 좀 산지 좀 도움되는 상황일까요? 시세를 좀 올릴 수 있는 방법 더. 예.
예, 아무래도 이제 고단가로 형성되면 이제 농가에서도 출하를 하고 싶은 마음이 좀 크실 텐데요.
네.
적정하게 물건이 자랐을 때 따야 될 때 좀 따서 작업을 해주시고 이럴 때일수록 선별 관리를 좀 특별히 잘 해주셔가지고 이 나쁜 물건들이 섞여 들어가는 걸로 인해서 재시세를 못 받는 일이 없도록 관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뭐 경매사님 사실 항상 당부의 말씀 전해주세요 하면 이제 선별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현재 오이맛고추 상황에서는 뭐 선별을 할 것도 없지 않아요? 양이 없잖아요.
네, 그래도 지금 이렇게 양이 없을 때 사실 물건들이 안 좋은 것들이 혼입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좀 철저하게 선별을 하셔서 정말 좋은 거는 좋은 거대로 단가를 받아가시고 상자도 지금 싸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상자를 정확하게 분리해 주시는 게 농가 이미지나 이런 관리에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워낙 지금 오이맛고추는 고단가이기 때문에 여기에 자칫 좀 품질 안 좋은 게 좀 같이 이렇게 섞이게 되면은 오히려 또 시세가 좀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양도 부족한데 이제 이 상태에서 또 시세까지 받쳐주고 있지 않다면 우리 산지에서는 더 힘든 상황이 이어지는 이제 상황이기 때문에 항상 선별 주의해 주시고요. 경매사님 짚어주신 대로 요 시기에 가장 이제 중요한 게 시세가 잘 나올 때는 갑자기 물량이 또 이렇게 홍수출하할 수 있는 상황이 좀 이어진다면서요.
네네.
네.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많은데요. 지금 뭐 앞서 말씀드린 대로 대기 물량 자체는 많지 않아서 그렇게 될 것 같지는 않고요. 또 이제 적정하게 물건이 완숙됐을 때 가장 이쁠 때 따서 올려주시는 게 그래도 이제 평상시에 관리하시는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꾸준한 양을 이제 올려 보내달라는 당부의 말씀 전해주셨고요. 더불어서 아직 이제 이번 주 뭐 주초입니다. 주초고 이제 오이맛고추 좋은 시세 이어지고 있는데 주 후반으로 갈수록 경매 흐름 어떻게 좀 이어질까요, 경매사님?
예, 앞으로도 이렇게 큰 양이 없는 상태에서 경매가 지속되게 되면요, 고단가가 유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렇게 뭐 상지 대기 물량이 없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단가가 좋게 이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동안은 지금 고단가로 오이맛고추는 시세를 형성할 것 같습니다. 오늘 사실 최고가는요 7만 원 이상 훌쩍 지금 넘는 시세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물량이 워낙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산지에서는 그냥 아이고 고단가다 좋아할 만한 일은 아니라고 합니다. 좀 날씨가 좀 계속해서 좀 좋은 날씨로 좀 이어진다면 우리가 양이 늘어나면서 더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상황은요.
네네.
네, 오이맛고추 제가 잘랐는데 이거 뭐 어차피 못 팔잖아요. 드세요. 네. <laughs> 이상 오이맛고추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